이수 뭐 하는 거야, 거기서?
가기다 이야기할 거야.
컴퓨터 할 거야?
가기다, 가기가 할 거야.
<gasps> 이수 컴퓨터도 할 줄 알아?
음, 아빠랑 이쪽가 아빠랑 가기가 할 거야.
어, 아빠처럼? 응. 아, 컴퓨터 할 거야. 해봐, 한번. 어, 잘하네. 야, 그렇게 할 줄 아는 거구나, 이수. 컴퓨터도 할 줄 알고.
음,
장난 아니다. 우리 이수 벌써부터 컴퓨터 할 줄 알고. 대단한데? 이수야, 밖에 보이지? 응, 저기 개나리 폈다, 개나리. 그지? 저기 개나리 폈어. 개나리 뭔지 알아?
니,
어? 이수야, 개나리 뭔지 알아?
와, 됐다, 됐다요, 엄, 아빠,
어, 엄마 아니가 아빠야.
아, 아빠, 음,
음, 눌러봐. 뭔데?
아,
이수가 아는 거 있어, 거기에?
아빠 이야기, 아빠랑 이도 이야기할 거야.
일할거야? 너 지금 일 안 해도 돼. 나중에 해도 돼.
이도도 이야기할 거야.
음, 일은 네가 나중에 해도 돼.
아빠, 나 이도 아장이야. 아장을 이야기도 아, 아장을 이야기도 아빠.
음, 아기상어?